네, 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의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예, 통일시대연구원 연구실장 정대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처음 출연하셨어요. 이 세상 읽기에.
예, 세상 읽기는 처음 출연입니다.
예, 셀프 소개를 해주시죠.
예. 예, 지금 통일시대연구원 연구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음,
한국기독교 장로회 총회에서 사회, 저기 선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제 분야가 아, 평화통일 분야입니다.
음, 평화통일 분야.
예, 사, 평화통일 분야 사회선교사인 통일시대연구원 연구실장 정대일입니다.
아, 아, 그리고 전공은 뭘 하셨습니까?
예, 전공은 제가 그 학사, 석사, 박사를 모두 다 북의 주체사상으로 이제 논문을 써서, 예,
아, 한마디로 북 전문가시네.
예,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대한민국 최고의 <laughs> 북한 전문가가 나오셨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그 전공에 맞게, 예, 북쪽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어, 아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북쪽은 노동당이 연-, 영도하는 조선노동당이죠. 정식 명칭은 노동당이 영도하는 사회, 이끄는 음.
그렇죠. 네네.
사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조선노동당에서, 어, 전원회의 보고서와 결정서가 나왔는데, 이게 과거로 치면 신년사란 말이죠.
네.
그죠?
그렇습니다. 예.
해마다 과거에는 김일성 주석이 신년사를 발표했었고, 그 뒤에 김정일 국방위원장 시절에는 공동사서를 발표했었죠.
예. 공동사설. 예.
그게 신년사였는데, 이제는 그것도, 어, 좀 없어지고 이걸로 대체된 거로 봐야 되겠죠.
예, 예. 네. 네. 예, 예.
전원회의 보고서와 결정서.
예. 결정서.
그럼 이게 과거의 신년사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걸 보면 작년 한 해 북이 어떤 성과를 이룩했고 또 어떤 하-, 어, 식으로 올해 한 해를 보내려고 하는가, 정책 기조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이번 시간에는 건설 부분, 예, 북쪽은 이제 사회주의 국가니까 사회주의 건설 부분, 경제, 사회 요쪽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사회주의 건설 부분. 예. 예. 네. 네.
우선 북의 경제 현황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요약해 주시면.
예, 결정서를 또 결정서 보도를 통하면은 조선노동당의 지금 현재 총비서가 김정은 총비서죠.
예,
김정은 총비서의 그 발표 내용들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한마디로 어, 올해 경제 상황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이루었던 경제의 성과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아, 아, 아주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다는 거죠.
예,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은 아주 획기적인 성과를 쟁취했다.
음, 아, 네.
이천이십삼 년에. 예.
이게 오 개년 수행 계획이라고 하는 게 지금 팔 기 구 차 전원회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팔 기라고 하는 말은 팔 차 당대회 이후라는 말인데 팔 차 당대회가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어요.
네. 예.
일월에. 그러면 그 당대회 이후에 그 지금 이제 삼 년째거든요.
음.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니까 예, 삼 년 차, 예, 삼 년 차인데 단순히 삼 년 차가 아니고 그 오 개년 계획 전체를 봤을 때 굉장히 획기적인 성과를, 어, 쟁취한, 이루어낸 한 해였다.
오 개년 계획에서 삼 년 차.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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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평가를 했다.
예, 그러면서 거기 뭐라 말하냐면 아주 경이적인 승리와 사변들로 충만되었다.
네. 음.
아, 사변이라고 하는 거는 북에서 사변이라고 말을 할 때는 사건치고도 아주 큰 사건, 아, 크게 뭔가 이렇게 변혁을 이루어냈다, 성과를 이루어냈다라고 할 때 예, 사변이라는 말을 쓰는데 사변들로 충만한 한 해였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큰 사건. 네. 네. 음. 음. 어, 남쪽 분들도 아마 우리 한국에서 살고 계신 분들도 경제개발 계획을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박정희 때 뻑하면 경제개발 계획을 <laughs> 추진하는 게 계획경제잖아요, 사실상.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사회주의 방식을 모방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북쪽은 계획경제이기 때문에 경제계획을 세웁니다.
네. 네. 네.
그걸 이천이십일 년에 오 개년 계획을 세웠다는 것이고, 올해가 사, 작년이 삼 년 차였는데 거기서 큰 성과를 거뒀다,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삼 차였는데. 네. 네.
자, 구체적으로 북쪽 발표에 의하면 시-, 경제건설 십이 개 중요고지를 뭐, 어, 선정했고 그 중요고지를 상당 정도 달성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근데 그게 뭘까요?
예, 달성했다. 저, 네, 네. 점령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네.
십이 고지, 십이 개 중요고지가?
예, 열두 개가 긴데 말씀을 드리면은 알곡, 전력, 석탄, 질소비료, 압연강재, 유색금속, 통나무, 세멘트, 일반천, 수산물, 철도 화물 수송, 그 다음에 산림집 건설.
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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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개.
요게 딱 열두 개입니다. 예, 이 열두 개인데 각각에 대해서 전부 백 퍼센트 이상씩, 예, 예, 초과 달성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아, 초과 달성? 거의. 아, 네.
근데 이 백 퍼센트가요, 전년도 대비가 아닙니다.
아, 음,
전년 대비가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했을 때 세웠던 목표치에 뭐 백삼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뭐 백오 퍼센트 이렇게 되었다.
치, 아, 아, 그런 식으로.
그러면 한 해의 목표치라고 하는 거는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에 무엇을 할 것이다를 초에 정할 때 이천이십이 년의 달성량보다는 좀 초과해서 목표치를 잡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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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발전분을 감안해서 그 발전분에서 더 초과를 했다는 거니까 상당히 이제
네, 대략, 음, 했다. 음, 아, 효, 저, 괜찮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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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예.
자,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 외에도 뭐 또, 어, 따로따로 발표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전동기 뭐 이런 거.
예, 열두 개 고지는 이렇게 다 말을 했고요.
예.
그 외에 또 뭐 이렇게 이야기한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전동기는 뭐 백 몇 프로가 아니고 이백이십 퍼센트, 두 배 이상 장성했다는 거죠.
어, 어,
변압기 이백팔 퍼센트, 두 배죠.
음,
어, 뭐 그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전동기와 변압기가 늘어났다.
음,
는 거는 그 둘 다 전기를 쓰는 거 아닙니까?
음, 음. 발전, 발전과 관련된, 예, 음,
그렇죠. 전기와 관련된. 그 전기가 없으면 전동기가 쓸 수가 없고, 변압기라고 하는 것도 변압을 할 만한 전기가 있으니까 변압기를 쓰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저기 있어야죠. 아, 아, 이걸 필요로 한다는 것은 전력 늘어나고 있다.
전력 공급이 늘어나고 있다. 늘어났다. 그만큼 늘어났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화장품이 백, 백구 퍼센트예요.
예, 예.
<laughs> 화장품도 국가적으로 목표를 이렇게 세우는가 보죠.
그렇습니다.
음,
화장품도 기본적으로 다 계획경제이기 때문에, 계획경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목표량을 정해놓고 있는데 그 목표량을 초과 달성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초과 달성했다, 이것도. 네. 음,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어, 북쪽의 자체 평가에 의하면 어, 상당히 경제가 좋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네. 예. 예.
물론 남쪽은 안 믿겠죠. <laughs> 남쪽의 이 극우 세력들은 안 믿을 겁니다. 예, 뻥치고 있는 거다.
국내 총생산액을 이번에 말을 했어요.
어, 잘 얘기 안 하잖아요.
국내, 예. 근데 국내 총생산액을 이 지디피 아닙니까?
음, 그렇죠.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는 게 지디피인데, 지디피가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일 점 사 배가 늘었다.
음,
그러니까 백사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어, 네,
계산해 보니까 매년마다 십이 퍼센트씩 하면은 이게 딱, 예, 일 점 사 배, 백사십 퍼센트가 되는데 매년 십이 퍼센트씩 삼 년 동안 성장을 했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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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디피가 연 십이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거는 굉장히, 예, 굉장히 높은 성장입니다.
고도 성장 아닙니까? 어, 어, 예, 발표대로라면 상당히 경제가 좋아졌다.
예, 굉장히 높은 성장입니다. 예. 네.
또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되겠는데, 어, 사실 남쪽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은 식량일 수 있어요.
네. 네, 네.
하도 북쪽이 식량난에 시달린다, 맨날 굶어 죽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 한국 보수 언론이기 때문에 식량 생산은 어땠을까요?
네. 네.
올해, 작년에.
예.
음.
우리가 처음에 살펴본 데서 열두 개 고지 중에 이제 알곡 고지가 있는데요.
네, 백삼 퍼센트.
알곡이 백삼 퍼센트라고 했는데 알곡 생산 목표를 넘쳐서 수행했다라고 하는 거죠.
음, 음,
요것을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이천이십삼 년 경제사업에서 달성한 가장 귀중하고 값비싼 성과다.
음, 음.
그러니까 알곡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먹는 문제니까, 예,
예, 우리가 남쪽에 있다 보니까 하도 농업을 천시하고 농촌을 홀시하고 하다 보니까 뭐 먹는 거야 뭐 그게 뭐 중요하냐, 수입하면 그만이지만 이 자립경제에서는 먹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음, 음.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북쪽은 건국 이후부터 계속 자립경제 노선을 어, 주장해왔고 자립경제 건설을 위해서 노력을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식량도 자급자족을 목적으로 당연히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수입을 하는 것은 거의 상정하지 않고 있는 나라다.
네. 네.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북쪽 땅은 농사짓기에 적합한 것이 아니죠.
네.
농지는 거의 남쪽에 몰려 있습니다.
네.
이런 조건에서 북이 농사를 짓고 그걸로 자급자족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 사실 경제 제재가 있기 전에 고난의 행군 전에는 자급자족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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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도 남았다고까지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요.
네, 육십 년대.
네, 그런데 그 고난의 행군을 거치면서 식량난이 상당히 했고, 네, 네, 그 이후에 이걸 좀 복구하는 중이다.
네. 예, 구십 년대. 예. 네.
근데 지금은 그러면 자급자족에 거의 달성한 상태라고 봐야 됩니까?
예, 지금 자급자족의 알곡고지를 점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여기서 참 보고서를 보면은 재밌는 게, 예, 제가 또 이렇게 그 주체 사상으로 박사를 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좀 눈여겨보지 않겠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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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 전공 분야니까. 근데 봤더니, 어, 알곡을 많이 생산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했다, 이겼다, 성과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알곡 고지를 점령하는 과정에서 농장원들, 그러니까 농민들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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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민들, 네, 네,
예, 농민들, 거기 개인 농이 없습니다. 다들 협동농장이나 또는 국영농장이 있는 거죠.
네, 음,
농장원이라고 합니다. 이 농장원들, 농민들이겠죠. 이 농민들의 이 정신, 이 열의, 자신심, 이런 부분이 높아지고, 이런 부분이 정말 정말 제일 중요한, 아, 변혁 중에 변혁이다.
음, 열이, 음, 음, 아, 아, 혁신이 일어났다.
아, 정신 상태에서 예, 일대 혁명이 일어났다.
음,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
네,
그래서 평가의 이 주체가 우리 기준이 우리 소장님 계시지만은 사람의 감정, 사상 감정, 얼마나 신념이 차 있느냐, 열의가 있느냐, 자신감이 있느냐, 어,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또 사상 정신과 무엇이든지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것을 난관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자립갱생, 이런, 어, 사상을 가질 수 있다.
어, 네, 사상, 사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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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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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다.
가지게 된 것이 가장 큰 성과다. 이런 부분이 평가의 기준에 있어서 이 자본주의 체제의 남쪽과는 좀 다른 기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예.
남쪽은 보통 성과의 기준이 물질 혹은 돈이죠. 그래서 너 얼마 벌었어, 작년에?
그렇죠.
어이, 큰 성과를 냈구나.
물질적인 양으로 평가하는 거죠.
네, 그렇다면 북쪽은 물질보다는 오히려 사- 에, 정신 이쪽을 평가하는 쪽이고, 작년에 농민들에게 큰 정신적인 어떤 발전, 뭐 남쪽식으로 표현하면, 그리고 자신감에 충만하게 됐다.
예. 정신의 높이. 네. 예. 예.
이런 것이 가장 큰 성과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북쪽 사회를 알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자, 그렇게 해서 식량 생산 문제도 상당히 좋아졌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본 기사에서도 어, 러시아의 그 대사가, 북에 주재하는 러시아 대사가 밀가루를 혹시 러시아에서 수입하거나 뭐 이제 제공해 줄 수 있다 했더니 필요 없다 그랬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예.
어, 우리 필요 없다.
예.
근데 진짜 고마운데 뭐 필요하게 되면 얘기하겠다.
예.
근데 지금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 봐서는 어, 북쪽이 식량난 문제가 거의 이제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북에서 밀가루 생산하는 밀 생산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고, 지금 오히려 이제 밀을 생산하는 것보다도 음.
네. 어,
생산한 밀을 그대로 먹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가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밀가루 가공 공장을 짓는데 지금 이제 집중해야 된다.
야, 많이 짓고 있다. 아, 그럼 밀 생산이 많이 늘어났다 뜻이네.
늘어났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농업이라고 하면은 화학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지 않나? 농업은 농업이고 화학은 화학이지.
화학 비료.
그럴 수도 있는데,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비료가 있어야 됩니다. 비료 없으면은 농사 짓기 힘듭니다.
예,
그러면은 비료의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알곡 생산량에서.
그렇죠.
네. 그것도, 어, 질소 비료도 화학공업 부분에서 많이, 예, 생산했다.
어, 아, 아,
그 다음에 영양액 같은 게 있습니다. 우리 농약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네.
화학 농약이 아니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가지고 영양액이라고 하는 영양액.
영양액. 누가 먹는 영양? 누구의 영양?
아, 그러니까 이제 밀이나 벼의 영양을 위해서, 예, 동물의, 예, 식물의 생장에 필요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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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들을 많이.
<laughs> 어, 그러니까 작물에게 예, 영, 영, 영향을 주는, 아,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질, 질소라든지 칼이라든지 이런 부분, 칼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보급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화학 그 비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네.
그런 부분도 넘쳐서 수행하고 있다라고, 예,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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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농업 부문에 그런 좋은 성과들이 더 있다. 아, 이런 얘기죠.
그런 부분들이 같이 합쳐져 가지고, 어, 농업의, 예, 그 알곡 생산을, 어, 증대시킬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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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어떻게 보면 고난행군 때 그 대량 아사자, 식량 부족 이 문제가 이천오 년도부터 거의 사 년, 오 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정상화되기 시작하면서 북에서 외국으로부터 식량 지원을 이제 받지 않아도 된다라고 선언을 했고요.
네. 네. 네.
그 전까지 계속 호소를 했어요. 좀 달라고.
예. 네.
식량이 부족하니까.
네.
이천오 년부터 그걸 이제 거절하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뭐, 어, 북, 딴 쪽에서 지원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에, 자, 그런 거 봐서도 식량 문제는 상당히 호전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최근에 북쪽의 기사나 뭐 이렇게 들려오는 걸 좀 보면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집이거든요, 집.
네. 아, 예.
음, 그러니까 최근에 평양 같은 경우에 뭐 일 년에 한, 한 새로운 거리?
예, 예.
어, 일만 세대?
일만 세대씩 오 년 동안 오만 세대를 넣겠다.
오만 세대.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이 세, 삼 년 참가로 알고 있는데 삼만 세대 건설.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평양의 건설 붐이 일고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농촌에서도 주택을 많이 건설하는 것이 사진이나 이런 보도로 계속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도시에서도 건설 붐, 농촌에서도 건설 붐이 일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거는?
예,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그 작년이 이제 해가 지났기 때문에 작년이 삼 년 차지 않겠습니까?
네.
올해가 이제 사 년 차가 되는 거죠.
네.
작년 삼 년 차 때까지 계속해서 이 살림집 건설이, 그 우리가 이렇게 사는 곳을 살림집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이 도시에 있는 거는 고층 아파트 같은 거겠죠.
음. 음. 아. 그렇죠.
어, 근데 또 농촌에는 또 농촌에 맞게, 그죠? 그건 고층 아파트가 필요가 없죠. 인구 밀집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으니까.
예, 예, 주택.
하지만 단층 주택이나 이층 주택이라도 좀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아, 네, 네.
쾌적하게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건설되고 있다.
음, 음.
특히 금덕광산이라고 북에 이제 큰 광산인데요. 그걸 금덕지구라고 그럽니다.
예, 예.
그, 그 지역 전체가 아, 우리 광산이, 광산지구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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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산촌 쉽게 얘기하면, 예.
금덕광산인데, 금덕광산 같은 경우에는 그 이만 오천 세대를, 아, 넘는다.
어, 여기에다가 이,
예. 그 다음에 그 전이지만은 또 삼지연이라든지 하여튼, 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게 도대체 이게 어디 알프스 어딘지 알 수 없는, 예.
아, 삼전은 사진으로 봤습니다. 예. 음, 스위스, 예, 유럽 같은, 예.
근데 그렇게 해놓고, 어, 북에서는 그러면은 이제 거기만 잘 살면 되냐가 아니죠.
어, 음,
삼지연을 잘 지었으면은 전국에 있는 모든 농촌 주택을 이것을 모범으로 해서 전체를 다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하는 게 또, 어, 사회주의에, 예, 건설하는, 예, 그런, 예, 계획인 것 같습니다.
삼지연 수준으로, 삼지연 수준으로, 네. 아, 아. 그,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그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사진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농촌 주택이든, 어, 또 평양 시내 그 새로 지은 고층 아파트든 간에 그걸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외부에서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 특히 한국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것이, 이렇게 건설을 엄청 하려면 건설 자재가 이제 필요하잖아요.
예. 아, 매우 중요하죠. 예, 자재 없으면 또 건설 못 하는 거죠.
예, 건설 못 하잖아요.
네.
특히 철강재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뼈대죠. 네, 네.
어, 근데 철강이 없으면 건설을 못 하는데 북쪽의 경제 제재를 계속 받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엄청 긴 시간 동안.
네.
근데 철강 조달은 잘 되고 있는 겁니까?
예. 그래서 철강 조달을 자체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건설도 이렇게, 예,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이 철강이, 사실 이 철강이 여러 가지 이렇게, 예, 문제로 힘들었는데, 철강 생산이 북에서 힘들었던 게 북의 모든 지하 자원이 다 있는데 하나 없는 게 있습니다.
네. 코크스.
유연탄이라고 하는 코크스가 없습니다.
어, 예, 그 유연탄이군요.
유연탄을 떼야지 철을 녹일 수 있을 정도의 높은 온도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유연탄이 없단 말이에요.
음, 음, 널렸죠.
무연탄은 엄청나게 무진장이 많습니다. 근데 이 유연탄이 없, 없었는데, 없, 지금도 없죠.
네. 음, 음,
그런데 북에서는 그래서 유연탄을 사용하지 않은 철, 그걸 주체철이라고 합니다.
음. 아, 주체철.
주체철.
예.
주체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북에 있는 자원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철이다 라고 해서 주체철이라고 하는데, 이 주체철 생산이 엄청 늘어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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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이번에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삼화철이라고 하는 게 삼 점 오 배 늘었다는 게 있는데요.
네.
그 삼화철이 바로 이 주체철의 일종입니다.
음, 삼화철이.
예.
예.
왜냐하면 삼화철은 이제 갈탄이나 무연탄을 연료로 해가지고 낮은 온도에서도 철의 에, 그 산화 반응을 통해서 환원시켜서 질 좋은 철을 만들어내는 제련 방법이 하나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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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산화철이군요.
삼화철입니다. 삼화.
산화.
예.
삼이 무슨 삼이에요?
삼화철이라고 하는데, 이게 제가 한번 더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석, 석삼, 석삼자?
예, 석삼자 같긴 한데요. 예, 산화는 아니고 삼화철이라고 하는데, 이 삼화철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산이 되는데, 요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산소 반응이란 말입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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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산소 분리기가 있어야 돼요.
어, 어,
산소를 계속 집어넣어 가지고 높은 온도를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이제 여러 가지 어, 방법들이 필요한 거죠.
음, 과학, 특히 과학기술.
용광로가.
예.
예, 그래서 에너지 절약형 산소 열법 용광로라고 하는 것도 만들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일만 오천 어, 입방미터, 세제곱미터를 한 시간에 일만 오천 세제곱미터의 산소를 분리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또 만들어야 되고, 예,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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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산소 분리기, 예,
그 다음에 유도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전기로 이렇게 또 용융을 하는 거예요. 전기를 이용한 로, 예, 그걸 또 유도로 또 설치를 하고, 이 청진제강소에서는 수직식 산화배수 구단광로 건설이라고 하는데, 수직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산소하고 이렇게 반응을 일으킬 수 있게 하는 구단광, 이, 이, 이걸 이렇게 녹이기 위해서는 철을 이렇게 그 알갱이 형태로, 덩어리 형태로 만들어서 그것을 용융하는 방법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제철 방법들을 자기의 형편에 맞게, 자기, 자기의 연료에 맞게, 굳이 유연탄을 이용 안 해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이것이 이제 기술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이 기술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대비 삼 점 오 배라고 하는 거는 삼백오십 퍼센트 아닙니까?
어, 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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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 상황에 맞게. 아, 네. 철을 찍어내고, 어, 그렇죠.
세 배 이상인데 큰 거죠.
어, 어.
네.
그러니까 그걸로 집을 짓는 거예요.
예, 그걸로 집을 짓는다.
아, 뭐 잠수함도 만들고, <laughs> 예, 미사일도 만들고.
예, 예, 예. 예.
아, 자, 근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북쪽이 고난의 행군을 거치면서 경제 제재를 받게 되기 시작하고, 그 이전부터죠.
네. 네.
경제 제재를 받기 시작하면서 코크스 수입이 막히고, 그게 제철을 어, 불가능하게 만들고, 그럼 철 생산이 안 되면서 경제 전반에 심대한 타격이 있었는데, 그 문제를 어, 자체 연료, 어, 무연탄이라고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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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로 제철하는 방식을 만들어서 해결했다라는 것이고, 그런 노력이 결실을 맺어서 지금은 상당 정도, 어, 소위 이제 북에서 얘기하는 주체철을 어, 과거에 비해서 훨씬 많은 생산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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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건설 붐의 배경이다.
네.
자, 네.
지금까지 북의 경제와 관련된 것들을 좀 다뤄봤는데요.
네.
이제 보고서에 기초해서 사회 분야도 조금 봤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특히 특별하게 언급을 하고 싶으신 게 있습니까?
사회 분야가 워낙 넓어서요.
네.
예, 여러 분야들이 있는데 그 분야들 중에 뭐 이렇게 뭐 보건 분야, 체육 분야 이런 게 쭉 언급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그 특히 눈여겨본 대목은 과학교육 분야입니다.
음. 네. 음.
예, 이 교육 분야가 이제 사회 분야 중에 하나인데, 사회 문화 분야인데, 이 과학교육 분야를 제가 집중해서 보는 이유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경제하고 교육이 북에서는 굉장히 밀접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과학교육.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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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이유는 북은 과학기술이 주도하는 경제 발전을 추구하고 있는데 과학기술을 의거해서 경제를 발전시키려고 하면 과학기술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아, 그렇죠. 과학자, 기술자.
과학자 기술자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과학자 기술자들을 길러내기 위해서는 과학교육이 선행돼야 되겠죠.
네. 음, 네.
그 과학교육을 선행시키는 것에서 과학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수재 교육을 이때까지 실시해왔고, 이번에는 어, 사회문화 분야를 보면은 법령을 여러 가지를 통과시켰는데 백오십 가지 정도 법령을 통과시켰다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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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하나가 수재교육법이라고 있습니다.
오, 수재교육법.
예, 예, 제가 아직까지 입수를 못해가지고 아마 이 영, 수재 교육을 해오기는 계속 해왔는데 이것을 법제화를 해서 법령화를 해서 아예 완전히 제도로 정착시키는,
예. 아, 이거 법으로. 어, 어. 그래서 국가에서 체계적으로 수재를 키우겠다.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 전망으로 나오고 있지 않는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예. 수재 교육 중에서도 이제 그러면 북에서 가장 수재, 가장 머리가 좋은 우리나라 수재들은 서울대 의대를 가거나 서울대 법대를 가거나, 예, 서울대 법대를 갔다고 해서 다 수재란 말씀 절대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서울대 법대 안 가요, 요새.
아, 그, 그, 그런, 그렇지.
다 의대 갑니다, 의대.
<laughs> 예, 그런 분야일 텐데, 북에서는 어, 가장 이렇게 머리가 뛰어난 이 수재들, 과학기술 분야에서, 수재들은 과학기술 분야로 가고, 과학기술 분야에서도 가장 뛰어난, 뭐 그렇다고 제가 다른 분야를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작년 상황만 놓고 본다면은 우주과학기술 분야로 많이 가지 않았나.
그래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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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주과학기술 분야.
예. 그래서 이 우주과학기술 분야에서, 그러니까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 가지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성과가 있지만은 가장 제일 자부할 만한 과학기술 성과는 우주과학기술 분야에서 이룩되었다 라고 이제 평가를 했으니까요.
음, 음, 라고 평가를 합니까? 아, 어, 그것의 증거가 바로 정찰위성 성공, 발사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아,
이 정찰 위성을 발사한다는 것은 발사체의 기술, 그 다음에는 이 정찰 위성을 만드는 또 기술, 이러한 기술이 둘 다.
그렇죠. 기술. 그걸 또 통제하고 제어하는 기술도 있어야 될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다양한 기술이 진짜 지랄, 예, 정말 첨단 기술, 과학 기술의 복합체가 우주과학 기술 분야인데 여기에서 상당한 성과를 이룩했고 지금도 주력하고 있다 이런 거죠.
예, 복합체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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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는 나중에 그러면 뭐가 됩니까? 성형외과 분야의 세계 최첨단을 달린 나라가 되고 있는 거죠.
야, 예. 그 지금 그, 그 분야는 지금 우리도 벌써 최첨단인데, 예,
예, 예, 최고죠. 왜냐하면 뭐 대한민국 최고 수재는 다 의대에 갑니다.
예,
그리고 성형외과 피부과에 갑니다.
예,
그래서 거기는 우리가 세계 최첨단이죠.
예, 예,
예, 수술 받기 위해서 한국으로 오는 게 달리 이제 그런 게 아닙니다.
예.
근데 문제는 성형외과와 우주과학이 대결하면 어디가 더 우세할까?
근데 이, 예, 예, 예.
이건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자,
성형외과가 이제 아주 높은데, 그래서 해외에서도 이렇게 성형을 하셔, 하셔 오시죠.
네, 김건희, 김건희 보세요.
그러니까 외, 예, 외화벌이에는 도움이 됩니다.
산 모델도 있어요. 예, 이렇게 잘 한다고 그래요, 성형을.
예. 근데 문제는 그 사회의 가장 본질적인 발전, 기술의 발전, 과학의 발전, 그것이 전체 예, 사회 구성원들에게 골고루 미칠 수 있는 혜택.
발전. 예. 어, 그 스티글리츠라는 경제학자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미국이 돈만 추구하는 그런 어떤 욕망사회, 개인주의 사회가 되면서 미국의 수재들이 다 월스트리트로 갔다는 거예요.
음. 예, 예,
과거에는 과학기술 분야로 갔는데. 그래서 미국이 망하고 있다고까지 주장합니다.
예, 예,
근데 그런 현상이 한국에서 일어나지 않다고 말하기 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북쪽은 체계적으로 국가가 수재들을 관리하고 키워서 국가적으로 꼭 필요한 어떤 분야, 과학기술, 우주과학기술 분야 이런 데 집중적으로 배치하는 이런 걸 보이고 있다.
예, 네, 예, 네, 네.
그럼 장래가 꽤 유망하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말씀 잘 들었고요. 북의 이런 경제사회 분야 얘기를 쭉 했는데요.
네,
여기에 대해서 북의 이런 경제사회 현황을 요약해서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아, 예. 제가 한마디로 평가를 하라고 말씀드리면은 딱 네 글자로, 예, 되는 집안.
네. 네. <laughs> 아, 전반적으로 좋다.
되는 집안이다. 아, 경제적으로도 전반적으로 지금 나아지고 있고, 상당히 나아지고 있고, 예, 상당히 나아지고 있고, 어, 그리고 앞으로 더 나아질 확고한 전망을 발판을 마련했다.
아, 네. 음, 그렇게 보신다.
아, 라고 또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 가지 아까 법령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앞으로도 계속 그 발전을 이끌어 나갈 인재를 양성하는 후대 양성도 하고 있고, 되는 집안이다.
아, 네네네. 음, 하고 있고, 어, 되는 집안이다. 게, 어, 어, 게다가 주변 환경이 좋아지고 있어요.
화목하고, 어, 자식들 잘 크고, 그럼 되는 집안 아니겠습니까? 네. 이웃도 좋고.
어, 어, 왜냐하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거치면서 최악의 국제 환경을 맞이했었거든요, 북이.
완전 고립되었죠.
예, 세계적으로 완전 고립되는.
예. 사회주의가 폭망하고 나니까.
네네네. 그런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미국이 이제 몰락하고 있고 미국을 반대하는 나라들이 등장하면서 북이 오히려 고립을 탈피하고 세계의 그런 흐름에 중심으로 설 수도 있는, 이 뭐, 예, 특히 러시아 중국 관계가 엄청 좋아졌지 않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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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 환경이 좋아지고 있다. 나 너무 좋죠. 예.
예, 예. 자, 그런 점에서 어, 되는 어, 집안이란 마, 말이 좀 설득력이 있습니다.
집안이다. 예. 네.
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첫, 첫 그 출연이신데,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